갈멜산에서 엘리야는 십자가를 상징하는 송아지를 잡아서 번제물에 올려놓고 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이죠. 이들도 동일하게 송아지를 잡아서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올려놓고 불을 누가 내려주는지, 불을 내려주는 신이 참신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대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잡아서 올려놓고 거기서 계속 기도를 한 거예요. 자기들이 섬기는 신에게 기도를 했더니 아무래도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오 12시가 되었는데도 안 내려오니까 엘리야가 그러는 거죠. 너희들 신이 지금 어디 뭐 놀러 갔냐? 장 보러 갔냐? 어디 뭐 먼 길을 떠났냐면서 놀려댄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을 좀 내려달라고 계속 뛰면서 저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내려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31절에 보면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에 따라 엘리야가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러죠. 야곱의 아들들의 수에 따라서 돌 12개를 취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돌 12개는 이스라엘 백성 12지파 모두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 모두를 상징하는 것이 돌 12개예요. 돌 12개를 갖다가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그 위에 송아지를 각을 떴다는 거죠. 각을 떴다는 것은 야곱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이에요. 그것이 송아지를 각을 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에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통 4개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죠. 그리고 그 주위에 도랑을 판 데다 물을 부었어요. 그런데 세 번이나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4개를 세 번 했으면 통 몇 개를 부은 거예요? 12개를 부은 거예요. 이때 당시의 상황이 어땠냐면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있었어요. 물이 하나도 없었다고요. 그래서 백성들도 힘들고 정말로 어려웠는데 이 물을 갖다 거기다 부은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너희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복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요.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돌아오면 예수님이 우리의 목마름을 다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결해 주죠? 십자가를 통하여 해결해 주는데 하나님의 백성 모두의 목마름을 다 해결해 준다는 그런 의미로 통 넷에 세 번씩, 그러니까 12통을 갖다 부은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으로 천하만민을 구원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그것을 다 이루어 주실 분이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이라는 의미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서 십자가를 통하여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줄 거야 라는 이런 의미로 그렇게 제단을 쌓고 통 12개를 물을 담아서 다 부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36절과 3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저녁 소제 드릴 때 그래요. 저녁 소제 드릴 때는 뭐예요? 해질 때를 말해요. 예수님이 해질 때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이에요. 그것이 저녁 소제 드릴 때예요. 그 제단 위에 올려진 각을 뜬 송아지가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모습인데 해질 때 죽으셔요. 그런 의미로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문을 핥은지라 그러죠. 이렇게 제단에 송아지를 각을 떠서 올려놓고 물을 분 다음에 12통을 분 다음에 엘리야는 여호와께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불을 내려서 이것을 받아달라고요. 그랬더니 어떻게 기도를 하죠? 엘리야는 어떻게 기도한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달라고요. 이루어주셔서 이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돌이키게 해달라고요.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 이 엘리야는 무엇을 가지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달라고 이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럴 때 여호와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약속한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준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이제 불을 내려서 그를 다 태웠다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창세기 3장 10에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신다는 거, 이거 반드시 이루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그 복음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 누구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으로 돌아와야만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른 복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구원받지 못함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